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에 있어서 특히 조정 대상 지역 이상의 경우에 이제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곳에 있어서 세율 자체가 기존의 경우에 있어서는 사실은 뭐 0.5에서 0.2 정도 사이였는데 이제 그 부분들.
Hi guys, 고나고입니다. 용감하게도 우리 이글이 버디 이디에게 도전장을 내민 로봇 청소기가 또 나타났네요. 고양이 3마리 이기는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얘들아, 사람 털은 없고 니네 털만 있어. 털이 엄청 많아서 그거 치우는 것도 일인데, 기존에 사용하던 로봇 청소기의 경우는 물걸레 청소도 같이 되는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그 털들을 같이 달고 다니면서 막 돌돌 말리거나 혹은 정전기 때문에 털이 밀리기만 하고 바닥에 그대로 착 붙어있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냥 고양이 털은 어쩔 수가 없구나, 고양이 키우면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구나 했던 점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이 집에서는 진공 청소를 따로 하고 또 물걸레 전용 하나 놔두면서 그것 따로 또 돌리고 그렇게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아주 자신 있게 사용을 해보라고 로봇 청소기 하나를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이거 검색 좀 해보니까 이 나르왈이라는 브랜드가 세계 최초로 물걸레 자동 세척하는 기능을 발명한 브랜드래요. 그래서 제가 혼자 살고 있는 조그마한 서울집보다는 좀 더 빡센 환경인 경주 집에 가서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오늘의 도전자는 나르왈의 프레오라는 제품이에요. 물걸레 세척하고 자동 건조하는 제품치고 전체적인 부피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서 일단 좋았고요. 또 여기 스테이션 상단에 보면은 터치로 조작할 수 있는 OLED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모드를 직접 선택을 하고 청소를 시작하는 것까지 별도로 스마트폰을 꺼낼 필요 없이 가족 구성원 누구나 이걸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점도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본체 높이는 10.6cm로 꽤 낮은 편입니다. 가운데 라이더 센서 부분까지 감안을 했을 때 대략 최소 13cm 정도 높이는 직접 들어갈 수 있는 여유가 있어요. 전면에는 범퍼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옆쪽으로는 벽면 감지 센서가 있어서 벽을 안정적으로 따라가면서 정말 섬세하게 청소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를 보면은 흡입 청소와 물걸레 청소 둘 다 지원하는 걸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스테이션을 열어보면 깨끗한 물을 넣는 곳과 그리고 오수통이 딱 분리가 되어 있어서 물걸레를 바로 세척해주고 건조까지 시켜줄 수 있게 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물통을 빼보면 안쪽에 세제를 넣는 곳까지 따로 있더라고요. 걸레를 물로만 막 헹구고 아무리 열심히 헹구고 빤다고 하더라도 그게 사실 좀 깨끗한 느낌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쓰면 쓸수록 물로 해결할 수 없는 더러움이 있는데, 그런데 얘는 아예 그냥 세제까지 넣어주고 말려주니까 뭐 확실히 물걸레 관리 포인트가 줄어들어서 그게 진짜 편해요. 하지만 다른 청소기처럼 작동 먼지 비움 장치가 있진 않아요.
비우기 쉽게 되어 있기도 하고 또 자동 먼지 비움 장치에 사용하는 카트리지를 전용으로 사야 되는 문제도 생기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호환성 이슈 없이 이렇게 만들고 부피를 좀 줄인 이 형태의 스테이션이 좀 더 마음에 들어요. 이 나르왈 프레오의 구체적인 청소 능력 후기는 이따 자세히 보여드리고, 그 전에 오늘의 문제아들, <laughs> 로봇 청소기를 가장 좋은 걸 사용할 수밖에 없는 원인 제공자들을 짧게 귀여우니까 간단히 소개할게요. 우리 첫째, 우리 장손. 가장 큰 이글이, 거의 뭐 잠자는 포미 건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헤비급 체구에다가 바닥에 자주 퍼져 있어서 가장 골치 아픈 상대 같지만 의외로 털은 가장 덜 빠지고요. 또 겁도 많아서 얘는 프레오 입장에서는 제일 약한 만만한 상대라고 볼 수 있죠. 다음은 우리 둘째 버디입니다. 얘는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사람 빼고 움직이는 물체를 다 싫어해요. 그리고 버디는 거의 털 제조기 수준이라 로봇 청소기의 가장 큰 적이라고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막내 이디는 진짜 파괴왕 플러스 얘도 만만치 않게 털을 막 뽑아내는 수준입니다. 털 제조기. 털이 정말 너무 많이 빠져요. 자, 그럼 실제로 그렇게 험난한 환경에서, 험난한 집에서 사용을 해본 경험 오늘 공유해 볼게요. 첫 번째로 저는 건식과 습식 청소를 완전히 분리하는 모드가 좋았는데 여기에 총 5가지 모드가 있어요. 그중에 진공 후 물걸레 모드가 원래 사람이 청소하는 방식과 비슷하기도 하고요. 고양이 털이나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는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이렇게 건식과 습식 청소를 분리해야 더 뽀득뽀득하고 발바닥 느낌까지 깨끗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나르왈이 건식 청소할 때는 물걸레 모듈을 아주 야무지게 딱 이렇게 리프트해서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물걸레 차례가 오면 물걸레 모듈을 싹 내려서 팍팍 닦아주고. 와, 진짜 똑똑하죠. 물걸레 패드를 쓸데없이 막 질질 끌고 다니지 않아서 진짜 전 좋았어요. 이게 왜냐하면 중복 오염의 가능성을 완전 줄여주기도 하고, 또 고양이 털이 앞에서 흡입한다고 한 방에 싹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막 풀풀 날리기도 하거든요. 그게 물걸레에 끼어서 털이 돌돌 말리는 그런 경우도 생기는데 확실하게 먼지 청소를 다 하고 그리고 나서 물걸레질까지 해버리니까 확실히 청소 전후 바닥이 더 뽀송해요. 엄마가 맨날 골치 아프다고 애들 서울로 데려가라고 막 이렇게 가끔 협박을 하시는데, 그래서 이 나르왈 프레오를 경주 집에다가 엄마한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쓰고 싶었거든요.
나도 몰랐구나.
여기에다가 이 제품이 물걸레의 진심이구나 하고 제가 좀 감동받게 된 기능이 있는데, Dirt Sense라고 부르는 오수의 오염 정도를 파악할 수 있는 인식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물걸레를 세척한 뒤에 오수를 분석해서 얼마나 물걸레가 더러운지를 파악하게 되는 건데, 이렇게 파악한 정보를 통해서 물걸레를 충분히 깨끗한 수준까지 세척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세척한 이후에 오수가 얼마나 더러운지를 파악할 수 있다 보니까 충분하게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세척 시간을 얘가 알아서 조절해서 걸레도 깨끗하게 만들어 줄 뿐더러 물 사용 효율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제 방이 충분히 깨끗해질 때까지 얘가 반복해서 물걸레질을 해요. 처음에는 이 나르왈이 자꾸 세척을 하고 같은 곳에 다시 또 막 돌아가고 다시 왔다가 다시 또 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길래 왜 이러지? 뭐지? 싶었는데 물걸레질 하고 난 이후에도 이 나르왈 프레오가 더럽다고 판단이 되면 그 구간으로 다시 가서 한 번 더 걸레질을 해서 충분히 깨끗해질 때까지 반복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미쳤죠? 똑똑해. 아, 진짜 똑똑해요. <laughs> 물걸레를 빨아주고 말려주는 기능은 올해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에 많이 탑재가 돼 왔고 이게 이제는 야, 기본 장착 스펙인가 싶은 정도죠. 그런데 여기에다 한술 더 떠서 이 나르왈 프레오는 전용 클리너를 이용해서 말 그대로 세제로 물걸레를 사람이 막 열심히 깨끗하게 빨듯이 빨아줍니다. 물로만 세척해가지고는 닦아낸 오염 물질들을 완전히 없앨 수 없기도 하고, 그리고 열풍 건조를 한다고 해도 특유의 그 걸레 비린내? 그 걸레 냄새가 생기고 바닥에서는 또 물 비린내 같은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전용 세제를 이용해서 실제 사용하는 걸레처럼 빨아준다. 그것도 내부에 세제를 자동으로 추가할 수 있는 모듈이 설치되어 있고 손쉽게 세제만 교체하고 추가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자가 귀찮아질 부분이 없어요. 그냥 가끔씩 트레이 전체를 탁 빼내서 한 번씩만 이거를 세척해주면 모든 관리는 해결이 됩니다. 제가 물걸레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꾸 그 얘기만 하는데 진공 청소도 되게 잘해요. 특히 사이드 쪽에 벽 인식 센서가 있어서 범퍼로 부딪히고 멀어지고 다시 가까워지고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벽을 일단 인식을 하고 정말 딱 맞춰서 일자로 움직이면서 모서리까지 완전 먼지를 쓸어내서 흡입을 해줘요. 고양이 털이 결국 이리저리 휩쓸려서 이렇게 벽 쪽에 많이 모여 있어요. 여기에다가 본체가 동그란 형태다 보니까 물걸레가 벽 쪽에 완전히 붙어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나르왈이 생각해낸 방식이 물걸레가 있는 엉덩이를 한 번씩 벽 쪽으로 돌려 닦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물걸레가 완전히 벽면, 모서리에 닿아 있도록 하면서 조금씩 진행을 해서 닿지 않는 곳 없이 가급적 꼼꼼하게 완료를 해주게 돼요. 이거는 제가 사용을 해볼수록 와, 이거 만든 사람이 본인이 직접 청소하다가 아, 나 이제는 정말 청소 그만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어낸 게 아닐까 싶어요. 고양이 집사들은 아마 잘 아실 텐데 고양이들이 있으면 집에 유독 바닥이 좀 바스락바스락 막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아무리 청소를 해도. 그런데 이 새 친구들이 있는 이 험난한 집에서조차 항상 뽀득뽀득한 느낌? 사람들이 놀러와서 아니 고양이 키우는 집인데 왜 이렇게 깨끗해? 라고 진짜 물을 정도로 바닥에 남아서 붙어있는 그런 털뭉치 없이 깨끗함과 뽀득함을 유지해 준다는 점에서 저는 일단 진짜 놀랐어요. 이 나르왈이 진짜 기본을 정말 잘하는구나 라고 느껴진 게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보자면, 첫 번째로 청결 측면에서 단순히 물걸레가 있다는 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닥이 깨끗해질 때까지 라는 기준으로 작동하게 만들고 또 그걸 가능하게 하는 dirt 센서와 세제 투입 기능까지 만들었다는 점. 두 번째로 기능이 이렇게 이것저것 많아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관리 포인트들이 있죠. 근데 그거를 줄여서 정말 그냥 사람이 신경 쓸 필요 없게 만들려고 했다는 점. 자동 건조와 건식 습식 청소의 분리, 그리고 벽 모서리를 타고 다니면서 하는 꼼꼼한 청소 영역까지. 저도 지금까지 진짜 로봇 청소기 하나는 정말 다양하게 많이 리뷰를 했었는데 로봇 청소기의 본질적인 기능과 역할을 놓고 보면 현 시점에서 가장 가장 진화된 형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현재 12월 23일부터 28일까지 성탄절 프로모션 기간이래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 할인가에 나르왈 프레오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이게 사실 이렇게 좋은 만큼 비싸거든요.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가 관련 내용은 더보기란에 넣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모두 현명한 소비하면서 연말 따뜻하게 보내세요. Bye guys!